저흰 다르기에 더 즐겁고 아름다운 세상을 믿고 있습니다.
21세기 남다른 자들이 살아남는 시대죠.
여기 오늘 한 자리 비었잖아. 특별 심사위원 있다는데?
응? 누구예요?
그때 누군가가 오디션장에 등장하고 오늘의 특별 심사위원 비정상회담의 타일러 되시겠다.
오늘 심기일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야, 오늘 기대되는데? 첫 번째 참가자 들여보내주세요. 옷이 희한한데?
차도를?
어릴 적부터 왜 그런진 모르겠는데 맨손으로 카레 먹기가 그렇게 해보고 싶더라고요. 인도 사람처럼. 보다 리얼한 인도 체험을 위해 제 측근 중에 제일 인도 사람 같은 세진이와 함께 도전하게 됐습니다. 맛있어.
맛있어.
어때? 이렇게 먹어보니까?
인도에 와서 카레를 먹는 기분입니다.
진짜 당당합니다.
입은 옷을 입으니까
신기해요. 이걸 입으니까 마음이 편안해지고 지금 뭘 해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이.
한국에서는 그렇게 먹어보기 쉽지 않으셨을 텐데 백절불굴의 용기라고 할 수 있네요. 합격 드리겠습니다.
저는 조금 의견이 다른데 너무 두 분끼리만 즐거웠던 게 아닌가. 진심이 안 느껴졌어요. 다름다움은 진심이에요, 진심. 저는 불합격 드리겠습니다.
아, 찍지 마세요. 카메라 치우시라고요. 아, 왜 그래? 왜 그래? 참아, 참아. 아, 참아.
그렇게 둘은 분노를 안고 떠났다.
똑같네요.
애들이 없어, 애들이.
안녕하세요. 밀양에서 올라온 밀양의 딸 이승민입니다.
저한테 서울은 좀 삭막하게 느껴져서 그런지 서울을 숨차게 만들 수 있는 일을 해보고 싶더라고요.
네, 그럼 다름다움 한번 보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
우울하게 전화를 하는 청소요정.
엄마, 내 오디션 봤는데 대신 뻥에서 나 합격했다!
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?
<clears throat> 저는 승민 씨를 보면서 진짜 한 마리의 나비를 보는 것 같았어요. 정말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일을 하셨네요. 전 무조건 합격드리겠습니다.
근데 뭐 아직까지 막 놀랍고 그런 참가자는 없다, 그치?
안녕하세요.
엑소?
과연 그녀와 엑소는 어떤 관계일까?
저는 우주 아이돌 엑소가 너무 좋아요. 이 나이에 아이돌 좋아한다고 하면 한심하다고들 하니까 티도 못 내고. 아, 그런데 진짜 앞머리가 쌓여서 못하겠더라고요.
네, 어떤 도전을 했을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
나 혹시 몰라 경고하는데 잘 들어. 지금 위험해. So dangerous. 자꾸 나를 자극하지 마. 나도 날 몰라. 숨이 자꾸 멎는다. 네가 날 향해 걸어온다. 나를 보며 웃는다. 너도 내 입에 끌리는지 눈앞이 다 캄캄해.
<laughs> 아, 이게 일코야자가 진짜 쉬운 게 아니거든. 그것도 명동에서? 진짜 대단하다. 아, 전 무조건 합격 드릴게요. 축하하고 엑소 꼭 만나길 바랍니다. 아주 적재적소네요. 합격!
한국인 반, 중국인 반이 중요하거든요. 엑소는 한중 그룹이니까. 아, 대단한 용기에 전 박수를 보냅니다. 다 합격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와, 엑소 사랑해.
이야, 저 진짜 대단한 거야, 저 용기가. 어? 명동 한복판에서.
엑소라서 그런지 세계 각국 사람들이 다 알아보네요.
아, 엑소가 다르지. 어? 민 아니야?
대박.
여길 왜 나왔어?
그래서 저분이 누군데요?
누구긴 누구야? 바로 당신이지!